효심 충만한 척 모인 삼남매. 그런데 그 눈빛, 효도가 아니라 분배 계산 중이었죠.
이젠 엄마도 힘이 붙이네. 누가 엄마랑 같이 살아줄래?
엄마 당연히 나지. 내가 친딸인데. 내가 잘 모실게.
우리 집 여왕님은 내가 모셔야지 이 장남이.
말은 그럴듯했지만 표정엔 계산이 가득했습니다.
그럼 유정이 너는?
엄마가 절 걷어준 그 순간부터 엄마가 제 전부였어요. 저는 언제나 엄마와 함께하고 싶어요.
눈물 날 타이밍에 친자식들은 비웃느라 바빴습니다.
네가 엄마를 모셔? 엄마가 서울 한복판에 살다가 외양간 냄새 맡으며 살 수 있을 것 같아?
야 유정아, 엄마가 풀떼기 씹으면서 노년 보내길 바라는 거냐? 네 스타일 너무 소박하다.
그만들 해라. 이왕 다 모였으니 이참에 회사도 누구한테 맡기는 게 좋을지 결정해야겠구나.
그때 비서가 뛰어오고
회장님 큰일입니다. 지성그룹이 협력 중단 선언했어요.
뭐? 제일 큰 투자자가 떠나다니. 얘들아, 우리 회사도 이제 끝인가 보다. 이제 나한텐 너희밖에 없구나.
회사가 망한다니까 분위기도 효도도 같이 증발합니다.
아, 맞다. 우리 집 방이 없네. 요즘 짐이 많아서 깜빡했다. 오빠네 집은 방 많잖아. 엄마, 캐리어 끌고 바로 이사 가시면 되겠다.
우리 집엔 곰팡이랑 습기랑 같이 살고 있어서 엄마 호흡기엔 안 좋아. 병 키우실까봐 걱정이야. 그리고 간병은 아무래도 여자가 해야 엄마도 덜 불편하지. 유정이, 너 은혜 갚을 시간이 왔다.
효녀인 줄 알았던 유정이 분위기 싸해지자 그대로 튑니다.
와, 저 속도면 응급차보다 빠르겠는데? 엄마 사람 잘못 걷었다.
그만해. 누구 하나 제대로 된 놈이 없구나. 다 가라 가.
엄마 건강 잘 챙기시고 난 장남이니까 책임감 있게 빠질게.
엄마 힘내. 내가 열심히 기도해줄게. 멀리서.
그때 줄행랑 친 줄 알았던 유정이 다시 돌아왔습니다.
엄마, 이거 제가 일하면서 조금씩 모은 돈이에요. 회사 많이 힘들다면서요. 적지만 이 돈 보태고 싶어요.
네가 얼마나 힘들게 모은 돈인데 엄마가 그걸 어떻게 받니?
돈은 잃어도 괜찮아요. 하지만 엄마는 한 번 잃으면 다시는 못 돌아오잖아요. 엄마, 이제 제가 곁을 지킬게요. 우리 집으로 가요.
유정이의 진심에 기력 없던 엄마가 벌떡 일어났습니다.
유정아, 사실 회사 망한 거 다 거짓이었다. 이 상황에서 누가 진짜 가족인지, 누가 나와 회사를 지킬 사람인지 그걸 알고 싶어 시험해봤단다. 이제 이 회사를 너에게 맡기고 싶구나. 엄마는 너라면 분명히 잘 이끌 수 있을 거라 믿어.
엄마 진심이야? 피 한 방울 안 섞인 애한테 우리 회사를 넘겨? 장남은 뭐하라고?
그래, 엄마 그건 좀 아니지. 사회환원도 아니고 양녀환원이 웬 말이야.
닥쳐! 니들이 그런 말 할 자격 있어? 효도도 못하고 능력도 없는 자식들! 피는 한 방울도 안 섞였어도 내 진짜 자식은 유정이 하나야. 내가 사람 잘못 봤다. 너희들은 피만 섞였지 마음은 도무지 섞일 기미가 없더라. 앞으로 명절에도 오지 마라. 차라리 택배 기사님이 더 따뜻하겠다.
효도는 말로만, 상속은 실속으로 챙기려던 친딸과 장남, 엄마 한마디에 바로 퇴출. 속 시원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